현재 여러분들은 주식투자 종목이 몇 종목 됩니까? 작게는 서너 종목, 어, 가지고 있는 분들도 계세요. 또 많게는 열 종목 이상의 투자하고 계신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데 이십 개 종목에 투자를 하고 있다고 칩시다. 그 이십 개 종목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아주 백 퍼센트 똑같을 수는 없죠. 대부분 우리 힐링 가족 여러분들은 이티에프 종목들 한 다섯, 여섯 종목들 대부분 중복이 돼 있어요. 대부분 그거겠지만 일반적으로 보면 우리 여러분들 말고 이십 개 종목에 투자한다 그러면 이티에프도 있지만 개별 종목에 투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다 다르겠지만 평균적으로 본다면 그 이십 개 종목이 모두 플러스 수익률을 보려고 하면 적어도 얼마의 시간이 지나야 되겠습니까? 적어도 십 년 이상 보유를 해야만 할 것입니다. 그런데 십 년 이상 보유를 한다고 해도 그 이십 개 종목 중에 이십 개 종목 모두 다 플러스 수익률 쉽지가 않을 것입니다. 국내 개별 종목들 중에서도 시가총액 상위 종목의 이 우량주들도 십 년간 보유했는데 현재까지 플러스가 아니라 오히려 마이너스 수익률인 종목들도 종종 있습니다. 그동안 몇 번 확인을 했었죠. 그러나 우리가 투자 중인 최근조의 종목 있죠. 이십 개 종목. 삼성전자 하나 외에는 다 안전한 시장 전체에 투자하는 분산 투자 효과가 있는 이티에프 종목들이에요. 그 이십 개 종목들, 그것도 국내 상장된 해외 이티에프 종목들 중에서 엑기스 종목들만 모아놓은 것입니다. 이 종목들은 적어도 오 년 정도만 보유를 해도 이십 개의 거의 모든 종목들이 플러스 수익률을 볼 수 있는 안전한 종목들이에요. 주가가 하락을 해서 마이너스 상황이 오더라도 주식 투자로 돈을 날려버릴 염려는 하지 않아도 되는 종목들이에요. 특히 주가가 하락을 하면 투자한 돈을 날릴까봐 불안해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장부상에, 계좌상에 마이너스가 났으면 나 돈 날렸다고 생각해요. 망했다고 생각해요. 그것은 완전히 주식투자 끝내고 접었을 때 그 결과를 보는 거지, 내가 지금 진행 중인 데는 이거 망한 거 아니에요. 더군다나 우리가 투자 중인 종목들은 망할 수가 없는 종목들이에요. 주식 투자로 돈을 날리는 경우는 몇 번 말씀드렸죠. 도박의 개념으로 접근을 해서 인터넷상에 무슨 추천 종목 보고 남의 말을 듣고 타이밍에 맞춰서 샀다 팔았다를 계속 반복을 하고 짧은 시간에 많은 돈을 벌고 싶은 그 욕심에 급등주, 테마주, 싸구려 동전주 이런 불안정한 종목들을 따라다니거나 레버리지, 인버스 이것을 본인의 감으로 타이밍에 맞춰서 계속 반복적으로 왔다 갔다 투자를 한다든지 이런 종류의 투자가 아닌 투기로 접근을 하게 되면 투자금을 날릴 확률 높아집니다. 현재 우리와 같은 방법으로 투자를 하게 되면 투자 날릴 수가 없어요. 대신 그걸 육 개월, 일 년 만에 결과를 보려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오랫동안 투자하잖아요. 주식 투자는 딱 머리에 딱 심어놔야 돼요. 오래 걸려요. 주식 투자는 삼 년, 사 년 이것도 짧은 거예요. 주식 투자는 오래 걸리는 일입니다. 투자 자체가 오래 걸려요. 투자라는 것은 몇 달 만에, 일 년 만에 돈을 크게 벌어요. 그런 투자는 없어요. 세상에. 투자는 오래 걸려요. 그래서 시간에 투자한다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이십삼 년. 올해 연초에 이 상승장 오래 못 간다 라고 생각하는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계세요. 그래서 주로 인버스에 투자한다고 말씀드렸죠. 올해 일월에 이어서 지금 이월, 이월 초 일주일 동안에도 순매수 일 위가 바로 하락에 베팅하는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예요. 이 위가 엘지생활건강, 지금 이월 달에 들어서 말이죠. 삼 위가 포스코홀딩스. 올해 투자자별 이 유가증권 시장에서 순매수 매도 금액을 보면 외국인이 개인, 기관이 판, 어, 파는 거, 매도한 거 다 사들였어요. 외국인이 바보겠네요. 무려 외국인이 칠조 팔천사백십삼억 원, 그러면 팔조 가까운 돈을 매수했어요. 올해 들어서 외국인이 어마어마한 돈을 매수했습니다. 개인이 육조 삼천칠백사십삼억 매도, 기관이 일조 사천삼백칠십일억 매도. 그래서 개인과 기관이 매도한 금액을 다 외국인이 다 받아들였어요. 개인이 외국인보다 우수했나 봅니다. 그러니까 앞을 잘 내다보고 다 팔았, 됐죠? 그것도 팔고 좋은 종목, 우리가 투자 중인 종목을 투자했다면 괜찮아요. 일월 달에도 삼성전자를 많이 매도하고 이렇게 인버스를 매수했단 말입니다. 일월 달에 얼마나 많이 올랐습니까? 지금 이월 달에서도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와 엘지생활건강과 삼 위 포스코홀딩스 오 년간 십이 년간 수익률 한번 봅시다. 엘지생활건강 오 년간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포스코홀딩스 마이너스 십오 퍼센트. 시가총액 상위 종목에 국내 내놓으라는 우량주인데도 불구하고 오 년간 보유했는데 이렇게 마이너스가 났어요. 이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삼성전자 플러스 삼십팔 퍼센트, 타이거 나스닥 백 백이십사 퍼센트, 두 배 이상. 오 년간 보유하게 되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이런 이티에프 종목, 최근 주요 종목에 나와 있는 종목들은 적어도 두 배 수익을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우리의 목표는 오 년에 두 배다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코덱스 이백 선물 인버스 마이너스 오십육 퍼센트. 그러면 오 년간 투자를 하고 보유를 했는데 삼성전자와 타이거 나스닥 백만 플러스고 나머지는 다 마이너스예요.
또 이천십 년 시월부터 십이 년 사 개월간 본다 그러면 엘지생활건강 플러스 팔십육 퍼센트 다행입니다. 두 배 가까운 수익이네요. 포스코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십이 년 사 개월을 들고 있었는데 포스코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예요. 삼성전자 플러스 삼백십 퍼센트, 네 배, 삼백십 퍼센트면 사 점 일 배예요. 타이거 나스닥 백 오백팔십오 퍼센트, 그럼 몇 배입니까? 일곱 배 아닙니까? 그러니 만 원에서 칠만 원까지 올라가죠. 이거 작년 말에 육만 팔백 원까지 떨어졌던 거예요. 타이거 나스닥 백이. 육만 팔백 원까지 떨어진 것이 불과 한 달여 만에 금방 칠만 원 선 넘어갔어요. 꾸준히 이런 종목들은 보유하고 있으면 이렇게 효과가 나타나요. 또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종목 중에 어떤 종목 아직 안 가? 기다리세요. 다 따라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매출이 올라가고 이익이 올라가는데 주가가 안 올라가는 경우는 없어요. 더군다나 개별 종목이 아니라 이티에프인데 그 이티에프 종목들이 다들 뭐 열 종목, 오십 종목, 백 종목, 수십 종목 아닙니까? 근데 거기서 대부분의 매출들이 다 올라가고, 음, 이익이 올라가고 있는데 주가는 안 올라가. 그런 경우 없어요. 대신 시차를 두고 다 올라가게 돼 있는 그러한 최근 주요 종목의 이십 종목들이에요. 거기에 투자하기 때문에 이 종목들은 올라가게 돼 있습니다. 대신 시간에 투자하면 됩니다. 그래서 십이 년 동안에 보면 코덱스 인버스 같은 경우는 약 칠 년간이에요. 마이너스 칠십일 퍼센트. 삼성전자 소액 주주가 작년 사 분기에 이십삼만 명가량 줄어들었어요. 육백만 명대에서 오백, 오백만 명대로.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선물 인버스 쪽으로 가요. 그러니까 이렇게 인버스 레버리지를 자기의 감으로 왔다 갔다 하고 급등주 테마주 따라다니고 내 감으로 샀다 팔았다 하고 이러다가 주식 투자해서 망해요. 여러분, 개인이요. 주식시장에서 돈 버는 거 아주 어려워요. 개인이 주식시장에서 돈 버는 사람들이 극히 드물어요. 정말 큰 돈 벌었어요. 개인이, 이 개미가 그런 경우라면 대단한 사람이에요. 있긴 있는데 아주 드물어요. 개인이 주식 투자해서 돈 번다는 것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그런데 사실 알고 보면 쉬운데 그걸 행동을 못하는 거예요. 실행을 못해서 주식 투자로 사람들이 돈을 못 벌어요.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방향대로만 그대로 몇 년을 가보세요. 우리 힐링가족 여러분들 모두 다 주식 투자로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